네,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 서울 양천구입니다. 양천구. 양천구의 현실은 이렇게 주스를, 쓰레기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. 자, 이분들 하나하나가 다 전부 다 쓰레기, 쓰레기 주스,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쓰레기를 주우는 분이 있습니다. 지구 핵쓰레기 전쟁 예방과 기후위기 대응한 쓰레기 줍기 운동을 오늘 일요일 아침 여덟 시부터 나와서 이 쓰레기를 다 주워서 양천 구민, 서울 시민, 대한민국 국민, 지구인 팔십억을 살리신 이 위대하신 분들, 이 위대하신 분들이 오늘 각 지역에서 이렇게 다 올라오셨지만 이제 지구인 팔십억을 위해서 Sound of Music으로 여러분한테 선물을 할까 합니다. Sound of Music. 도!
레, 미, 파, 솔, 라, 시,
도. 예, 도레미파솔라시도. 이제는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왔으면 춤을 안 출 수가 없어요. 우리 어머니 한번 이뻐해 주세요.
와우!
우와! 자, 다 같이, 다 같이 춤을 추세요. 지구야.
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. 봄바람이 꽃잎도 빵긋빵긋 웃는다.
우! 우리 모두 힘께 일어나서 이제 춤을 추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구가 살았습니다. 지구가 살았습니다. 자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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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구 힐링 만세를 외치면서 마치겠습니다. 지구 광복 만세! 지구 광복 만세! 지구 힐링 만세! 지구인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. 이제 지구는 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